서사 갈래란 무엇일까? 사람들은 이야기를 좋아하지. 설화, 전설, 민담, 소설 같은 서사 갈래는 여러 문학 갈래 중 가장 사랑받는 문학 갈래일 거야. 그중 소설은 사람들에게 가장 친근한 서사 갈래라고 볼 수 있지. 소설의 시작은 스페인 작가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처음으로 신이나 영웅, 왕같이 고귀한 존재가 아니라 평범한 인물이 주인공인 근대 소설의 시작이야. 우리나라에서 소설이라는 말이 처음으로 등장한 곳은 무신정권 시대의 문인이었던 이규보가 쓴 백운소설이지. 소설의 대표적인 특성은 허구성과 서사성이야. 허구, 즉 사실에 없는 일을 사실처럼 꾸며 썼다는 얘기지. 하지만 완전히 허황되게 꾸며 쓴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음직한 일을 작가가 상상을 덧붙여 꾸며낸 이야기야. 물론 소설의 세부적인 갈래에 따라 판타지나 에스에프처럼 현실 세계에서 일어나지 않은 이야기를 다룬 소설도 있지만 그 안에서 펼쳐지는 인간관계, 갈등의 요소는 여전히 우리가 겪고 있는 것들과 비슷해. 소설은 기본적으로 인물, 사건, 배경으로 구성된다는 것은 잘 알고 있지? 소설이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추고 시간 순서에 따라 이야기가 전개되는 것을 서사성이라고 해. 하지만 이야기의 시간적 흐름이 항상 과거, 현재, 미래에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것은 아니야. 작가의 의도에 따라 시간의 흐름이 적절히 조정되고 재배치되기도 해. 그렇다면 과연 시험에 나오는 소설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 소설을 읽을 땐 사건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소설 속 인물들 간의 관계는 어떠한지, 인물들의 갈등 양상이나 소설의 소재와 배경을 염두하며 읽고 소설의 서술 방식이나 서술 시점 등을 알아보며 읽는 것이 좋아. 물론 공부를 위해 모든 소설을 이렇게 읽을 필요는 없지. 편한 마음으로 즐기며 감상하는 게 우선 아니겠어?